요즘 다들 한일 갈등에 대한 컨텐츠 많이 올리시죠? 예, 좀 필요할 듯해서 조금 다른 주제 가지고 왔습니다. 아, 물론 이 주제도 피곤합니다. 네. 아, 우리 편집하는 편집적폐가 카톡으로 파일을 하나 보냈어요. 이게 뭔가 하고 읽어봤는데 아, 순간 입에서 개욕이 튀어나왔습니다. 형법 일부 개정 법률안 의안번호 이만 천백오십구 번입니다. 김적폐입니다. 형법 일부 개정 법률안 의안번호 이만 천백오십구 번입니다. 김광수 의원을 대표 발의로 최도자, 장병완, 황주홍, 정동영, 천정배, 이찬열, 장정숙, 박지원, 조배숙 의원 총 열 명이 발의했습니다. 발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현대사회에서는 디지털 정보기술의 발달로 사생활 비밀 침해가 편지, 문서, 도화 등을 개봉하거나 알아낸 것에 그치지 않고 상대방의 동의 없이 대화를 녹음하거나 사생활이 보장되어야 하는 장소에서 신체를 촬영하는 등 형태로 나타나고 있음. 이에 공개되지 아니한 대화를 상대방의 동의를 받지 않고 녹음하거나 그 녹음물을 제공 배포한 자 및 사생활을 침해할 우려가 있는 장소의 내부에서 다른 사람의 신체를 촬영 대상자의 의사에 반하여 촬영하거나 그 촬영물을 제공, 배포, 전시, 상영한 자에 대한 처벌 규정을 신설함으로써 디지털 시대의 사생활 침해에 대한 경각심을 높이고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를 보장하려는 것임. 형법 제삼백십칠 조 이에 신설하는 법안 발의입니다. 그럼 신설되는 내용 삼백십칠 조의 이의 내용은 어떨까요? 일 번 공개되지 아니한 대화를 상대방의 동의를 받지 아니하고 녹음하거나 그 녹음물을 제공 배포한 자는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이 번 주택, 숙박시설 등 사람의 사생활을 침해할 우려가 있는 장소의 내부에서 다른 사람의 신체를 촬영 대상자의 의사에 반하여 촬영하거나 그 촬영물을 제공, 배포, 전시, 상영한 자도 제일 항의 형과 같이 처벌한다. 이겁니다. 지금까지 녹음물은 통신비밀보호법 제삼 조 제일 항의 타인 간의 대화에 관한 판례에 따르면 녹음자가 대화에 포함된 경우라면 공개되지 아니한 타인 간의 대화가 아니므로 통신비밀보호법의 위반은 아닙니다. 저는 처음에 이게 공익제보자에 대한 입막음용 법률 개정안인 줄 알았어요. 녹음물에 대한 법률이니까. 근데 이게 자세히 이 번과 연관지어서 생각을 해보니까 아, 완전 한남들 감옥 보내기 딱 좋은 페미 법안입니다. 여성들한테 완전 유리하게 만든. 특히 이제 사진 촬영이 취미인 찍사들이요. 완전 빼박이죠. 예. 아, 예전에 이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여대생이 맘에 든 남성과 합의 후 성관계를 맺은 후에 성폭행당했다고 고소한 사건입니다. 어, 이 사건은 남성이 녹취록을 공개해서 오히려 여성의 무고죄가 드러난 사건입니다. 그래서 인터넷 여러 게시판에 성폭행 무고를 피하는 법이라고 녹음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 법안이 통과되면 녹음을 해도 증거를 제출 시 상대방의 동의를 받아야 하고요. 또 동의 없이 제출하면 처벌받습니다. 그리고 자세히 이 번을 읽어보니까 이 두 개가 시너지를 일으키면 어마어마한 상황이 가능합니다. 주로 찍사분들이 빼박 걸릴 가능성이 있는데요. 예를 들면 모델분과 찍사분 두 분이 합의를 하고 합의 내용을 녹음을 하고 촬영을 했습니다. 촬영 내용은 좀 수위가 있는 촬영이라고 칩시다. 그런데 이제 촬영 후에 모델분이 뭔가 마음에 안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촬영에 대해서 찍사를 고소를 했어요. 그럼 찍사는 빼박입니다. 네. 그리고 녹취록 공개에 대해서 모델층이 동의를 안 해줘. 진짜 빼박입니다. <laughs> 네. 삼 년 이하, 삼천만 원 이하. 이게 뭐야. 제가 봤을 때 양예원 사건 때문에 이 국회의원이라는 것들이 이제 머리짠에서 법안을 발의한 것 같은데요. 아, 진짜 이게 뭐라고 할 말이 없네. 다행히 현재 이 법안은 이천십구 년 칠월 십구일 심의 의견 과정에서 철회를 했다고 합니다. 지들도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아닌 거지. 다행입니다. 근데 이걸 이제 다행이라고 불러야 하는 현실이 진짜 족같습니다. 이 법안 발의한 사람들 프로필을 보면 뭐 좋은 대학을 나오고 국회의원이고 사회적으로 명망이 있는 사람들인데, 그런 대한민국의 리더라는 사람들 수준이 이 정도라는 게 정말 답답합니다. 진짜 암담해요. 그리고 우리가 잘 못 찾아서 그렇지 이런 개 어이없는 법안들이 솔직히 무수히 많이 발의되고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영상을 기획할 때만 해도 욕하면서 기획을 했는데요. 그나마 영상을 찍을 때 철회 소식을 알려드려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김적폐였습니다.